네, 안녕하세요. 재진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캠을 켰죠? 살짝 어색한데 왜 켰냐? 바로 슈퍼셀에서 선물을 또 보내주셔가지고 오늘은 처음으로 그것들 언박싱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많이 어색할 수가 좀 있거든요? 감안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상자가 엄청 커요. 이거를, 야씨, 지금 보이시나요? 상자가 엄청 큰데 보이죠? 이 박스는 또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열어버렸는데 그 안에 내용물들까지 열어보진 않았거든요. 하나씩 보여드려 볼게요. 자, 우선 첫 번째로 요거, 이게 들어있거든요. 이게 <laughs> 일단 불투명해서 잘 안 보이실 거예요. 근데 써있는 걸 보면은 보이죠? 호그라이더 해머, 호그라이더 망치라고 써있어요. 외형만 봐도 망치 같죠? 그럼 한번 열어볼게요. 야, 뭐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많이 나네. 어떻게 여는 거지? <laughs> 제가 초보라. 여기 이게 또 지퍼가 있네. 지퍼를 열면은, 야, 좋은데? 자, 오우씨, 망치 나왔습니다. 이거구나. <laughs> 자, 호그라이더 망치입니다. 리본 같은 장식 모양도 있고요. 색깔이 약간 보이세요? 진짜 딱, 약간 호그망치 그 색깔 맞죠? 아래 이거 막대기랑, 아래 막대기가 아니지, 손잡이랑 <laughs> 망치 부분이랑 또 색깔 차이를 둬가지고, 야, 상당히 좀 고급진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아래 리본 꼬리 <laughs> 이것도 디테일 잘 살려놓은 것 같고요. 아, 감사합니다. 호그라이더 망치 이거 방송할 때 좀 옆에 놔두면은 소품으로 쓸만할 것 같은데요. 와, 지금 뭔가 기분이 좀 <laughs> 좋아지는데요. 자, 하나가 더 있어요. 근데 이게 진짜 크거든요. 한번 보여드리면은, 무거워. 그리고 이거 뭐, 기대해도 되는 거야? 나? 나 좀 기대해봐도 되나? 상자 크기는 이만하고 뽁뽁이로 아주 잘 쌓여져 있습니다. 위에 보면은 클래시오브클랜 써있고 아래 뭐 글씨가 더 써있나? 뭐야? 잠깐, 여기 보시면은 World Championship Gift Box라거든요? 이건 월챔을 좀 기념해갖고 크리에이터들한테 이렇게 뿌린 기프트 같은데, 감사합니다. 여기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어떻게 해야 보이지? 요건가? 안에를 열면은 진짜 기대되는데? 뭐야? 자, 한꺼풀 벗겼는데 Be the World Champion이라고 써있습니다. 월챔이 되라? 챔피언이 되라? 요런 거 같죠? 한 번 더 열어볼게요. 이제 진짜 나와야 된다. <laughs> 나와야 된다, 너. 야, 뭐야?
헐, 옷 들어있어. 여러분, 나 COC 유튜버 하기 잘한 것 같아. 이거 보이세요? 보면은 이거는 그냥 스티커고요. 이거는 저도 옛날부터 많이 봤던 그 스티커기 때문에 라운지 일할 때 수도 없이 봤습니다. 요거 하나 들어있고, 자, 요거, 안에 것 좀 보여드릴까? 이거는 그냥 캐릭터 스티커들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네, 요렇게 인페르노 드래곤, 요런 미니언, 요런 COC 안에 있는 캐릭터들, 그런 애들 들어있습니다. 스티커로 나온 굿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걸 내가 왜 내 설명을 하고 있지? <laughs> 자, 그 다음 메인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상자 이제 두 번째가 요거 뭐야 이거? 클래시오브클랜 월드 챔피언이라고 써져 있는 무슨 봉투 같거든요? 얘도 한번 열어보면은 뭐야? 아, 야, 이거 귀한데? <laughs> 이거 마스크인데요, 여러분? 근데 왜 안 나오니? 좀 나와라. 뒤에 거는 받침대 같은 그냥 느낌이고 종이고요. 마스크야. 자, 역시 또 코시국에 맞게끔 요런 또 마스크를 준비해 주셨네요. 주황색인데 한번 써볼까? 좋구만. <laughs> 밖에 쓰고 다닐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감사하게 잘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좋다. 완전 새 마스크 냄새. 어우, 기가 막혀요. 요것도 잠깐 옆에 그럼 빼놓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요거 티. 야, 아, 티가 아니지. 후드티? 뭐야? 이것도 마찬가지로 클래시오브클랜 월드 챔피언십 이렇게 써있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너무 좋은데? 이거는 진짜 마음에 너무 쏙 들어. 제가 또 하얀색 좋아하거든요. 방송할 때는 항상 검정색 옷을 입지만 하얀색 굉장히 좋아합니다. 보이세요? 난 안 보이거든? 야, 요렇게 생겼고요. 이거를 한번 입어볼까요? 입고 올게요. 자, 요거 후드티 한번 입고 와봤습니다. 이거 어떤가요? 아, 괜찮죠? 저는 <laughs> 굉장히 만족스러운데요. 자, 선수된 것 같아. 여기 월챔 로고 박혀있고, 근데 이게 목줄, 요게 좀 길어가지고 제가 일단 안으로 넣었는데 상당히 깁니다. <laughs> 요거 좀 많이 길어요. 근데 그래도 굉장히 질도 좋고, 저는 색깔이 일단 마음에 들어서 합격입니다. 아, 감사히 잘 입겠습니다. <laughs> 오늘 너무 기분 좋은 거 아니야? 자, 그리고 더 있어요. 이거 진짜 끝도 없어. 계속 나와. 요거는 뭐지? 자, 요런 것도 들어있거든요. 요도 한번 오픈을 해볼게요.
까면은 안 보인다. 자, 일단 요거는 슈퍼셀 뭐 마우스 패드 같은 느낌입니다. 앞에 보면은 뭐 아처랑 호그라이더? 요런 애들 이제 그려져 있는 마우스 패드 같고요. 요것도 제가 이거는 안 쓰고 아껴 놓도록 할게요. 혹시라도 나중에 구독자 이벤트 할 때 요런 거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우 좋다. 자, 요것도 옆에 그럼 놔두고, 이건 뭐야? 이거는 뭐 그냥 엽서, 간단한 엽서 한 장 들어있는 것 같고, 이거 또 티거든요? 이게 또 티가 왔어. 와, 오늘 나 이번 겨울에 옷 안 사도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얘 한번 열어보면은, 오, 반팔이다. 와, 반팔티. 내년 여름도 끄떡 없습니다. 이제 슈퍼셀 반팔티가 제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요것도 보면은 아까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엽서에 있던 그림, 마우스 패드에 있던 그림과 똑같은 그런 느낌이죠. 그리고 반팔입니다. 요거는 따로 뭐 입어보진 않을게요. 이것도 옆에 조심해 <laughs> 옆에다가 잘 모셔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가 더 있어. 잠시만요. 뭐가 이렇게 많이 오는 거지? 너무 감사한데? 더 주시면 안 되나? <laughs> 아니고요. 자, 얘 마지막 건데 열어볼게요. 이거 에코백 같죠? 자, 열어보면은 이거 에코백은 아니고 이거 뭐라 그러지? 이런 거를 신치색이라 그랬나? 네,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요. 안에는 뭐 잘 안 보이시겠죠? <laughs> 일단 가방인데 약간 소재가 천, 뭐라 그러더라? 제가 이런 쪽으로 용어가 좀 약해요. 근데 일반적인 에코백 소재, 그 면 소재는 아니고요. 약간 천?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도 이것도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 봤어요. 진짜 마지막, 진짜 찐찐막 월드 챔피언십 로고가 달린 이거 뭐지? 예, 끝까지 까볼게요. 아, 이거 그냥 배지구나. 뒤에 이거 옷에 달 수 있는 배지 같습니다. 이것도 집에 잘 모셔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오늘 너무 큰 선물을 이렇게 저한테 주셔가지고 너무 행복하네요. 아, 유튜브를 하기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아직 뭐 진행 단계이긴 하지만 계속해서 꾸준히 열심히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내년에도 또 이런 거 받지 않을까요? <laughs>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선물 주신 슈퍼셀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요거 입고서 저도 다시 영상 만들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오도록 할게요. 다들 빠이빠이.